사무엘 상하는 원래 한 권의 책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을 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70인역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70인역을 번역할 때 우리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할 때에 사무엘 상하를 그렇게 두 권으로 나누었습니다. 이 나눈 지점이 꽤 정확하게 나누었습니다. 사무엘상은 사울과 다윗과의 관계라고 한다면 사무엘하는 다윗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다윗의 왕위의 정통성이 무엇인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우리가 어떤 특징적인 것들이 발견되는데, 한 인물이 죽은 후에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다라고 하는 책이 우리 성경에 보면 세 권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모세가 죽음으로 이후에 시작되는 여호수아 시대가 시작된다라고 해서 모세가 죽은 후에라고 시작하는 여호수아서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은 출애굽 시대가 끝나고 이제는 가나안 시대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책입니다. 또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라고 시작되는 책이 사사기라는 책이죠. 이 사사시대는 가나안 정복 시대가 끝나고 이제는 사사들의 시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무엘하 말씀입니다. 사울이 죽은 후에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되지 않습니까? 이제 사울이 죽었으니까 누구의 시대가 시작되냐면은 다윗의 시대가 시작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다윗의 시대가 과연 어떻게 시작되고 이 한낱 도망자였던 이 다윗이 어떻게 왕위에 올라서는지 오늘 우리 사무엘하를 통하여서 우리가 그 여정을 한번 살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 한번 보시죠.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새로운 인물이 등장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어떻게 되었느냐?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죽은 산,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길보아 산이죠. 길보아 산이고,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온 장소가 오늘 1절에 보면 분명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시글락이라고 나옵니다. 길보아 산과 시글락의 거리는 남북으로 한 140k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으로 차를 가도 한 2시간 정도 가야 되는 그런 꽤 먼 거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사울이 죽었다라고 말을 하면서 이 사울이 죽은 길보아 산과 다윗이 지금 머물러 있는 이 시글락을 언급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여기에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다윗이 지금 블레셋으로 망명 중에 있습니다. 망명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사울 때문이죠. 사울이 자꾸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다윗은 블레셋 땅에 가서 시글락이라고 하는 곳에서 망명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었습니다. 조금 연관성을 좀 발견하셔야 됩니다. 다윗은 사울 때문에 블레셋 땅에 가 있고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하는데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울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측면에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다윗이 블레셋 편에 서서 사울을 죽인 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서의 저자는 그런 의심을 아예 차단하려고 하는 의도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사울이 죽었을 당시에 다윗의 알리바이를 정확하게 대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오늘 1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렀더라. 굉장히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틀을 머물렀더라. 그 이틀 사이에 사울은 길보아 산에서 죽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 사울의 죽음은 다윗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어떻게 잘못 생각해 보면 자꾸 다윗을 괴롭히니까 다윗이 이 블레셋과 어떻게 공모를 해서 사울을 죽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그런 생각이 자꾸 가다 보면 나중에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 그것이 다 꼬투리가 잡히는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저자는 다윗은 사울의 죽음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기 위해서 사울은 길보아 산에서 죽었고 다윗은 시글락에 도착한 지 이틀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패전과 다윗은 상관이 있다 없다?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 이후에 벌어진 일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사무엘하의 저자가 진짜 말하고 싶은 것은 2절 이하거든요. 2절부터 나오는 이야기인데 1절은 알리바이를 지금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1절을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보시죠. 2절 이하입니다. 사흘째 되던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하니 대답하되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그가 대답하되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시글락에 머문 지 사흘째 되던 날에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찾아왔는데 그의 행색을 이야기하고 있죠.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옷이 찢어지고 머리에 흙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으로 보아서 참 이게 슬픈 그런 상황이 있는 것 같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 또 패잔병의 처참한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다윗을 찾아온 청년이 다윗에게 어떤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그것이 굉장한 중요한 포인트예요. 오늘 한번 살펴보면서 이 청년이 다윗에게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사울이 죽는 과정에 대해서 어떤 거짓말을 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을 어디서 어떻게 설명하냐면 이스라엘 진영에서 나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이스라엘 진영에서 나왔다라고 하니까 어쩌면 탈영병일 수도 있습니다. 탈영병일 수도 있고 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완전히 패배했기 때문에 머리에 흙이 있고 옷이 찢어졌다라고 하니까 패잔병의 모습으로 그렇게 나왔다는 이야기죠. 다윗이 묻습니다. 전쟁의 상황이 도대체 어떻게 되었느냐라고 물었더니 이 사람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일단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4절 중반쯤 보니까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지금 말하는 의도를 잘 파악하셔야 돼요. 사울의 아들은 3명 아닙니까? 사울은 요나단 말고도 말기수아와 이스위라고 하는 그런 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무엘상 31장에 보니까 이 3명의 아들도 다 죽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 유독 말하는데 누구를 지칭해서 말을 하느냐? 다윗이 제일 신경 쓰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죠. 사울을 이야기하고 요나단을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늘 언제나 자기를 쫓아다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관심이 많았을 거고, 요나단은 다윗과 좀 막역한 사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분명히 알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누구에게 관심이 많은가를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울과 요나단은 죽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런 표현 자체가 이 사람이 굉장히 의도를 가지고 다윗에게 왔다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세 아들이 다 죽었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맞죠. 전쟁터에서 보고를 하러 왔다고 한다면 앞에서 이야기한 뭐 전장편 사람들이 도망가고 어떤 사람은 죽었다, 이건 맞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것도 맞기는 맞지만 정확한 표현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5절입니다. 다윗이 자기에게 알리는 청년에게 묻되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그에게 알리는 청년이 이르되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라고 말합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거짓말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이 사람의 거짓말은 다윗이 묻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라고 물었더니 먼저 이야기합니다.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갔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웃긴 말이에요. 지금 전쟁통에 우연히 등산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전쟁 나서 지금 막 화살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등산 갔답니다. 이것도 좀 웃기는 표현 아닙니까? 그리고 전쟁터에서 우연히 갈 곳도 없을 뿐더러 또 하나 이야기가 무엇이냐면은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있어요. 자기 창에 기대고 있고 병거와 기병은 사울을 급히 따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전쟁터의 상황을 시글락에 있는 사람이, 전쟁터는 길보아산, 지금 다윗이 있는 곳은 시글락, 거리는 140km. 그때는 뭐 전화도 없고 인터넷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글락에서 있는 사람이 그 길보아산에서 전쟁터에서 일어나는 상황을 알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면 그 전쟁터에 있었던 사람이 와서 이야기해서 전해 들은 것, 그 정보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 전쟁터에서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를 우리는 조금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하면, 사울은 자기 창에 기대고 있고 그 사울을 향하여 지금 막 병거와 병마들이 쫓아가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성경은 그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느냐? 사무엘상 31장을 봐야 됩니다. 사무엘상 31장 3절입니다. 사울이 패전함에 활 쏘는 자가 따라잡으니 사울이 그 활 쏘는 자에게 중상을 입은지라 라고 말을 합니다. 사울이 마병과 기병에게 쫓김을 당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쫓김을 당했습니까? 궁수들에게 쫓김을 당합니다. 궁수들에게 쫓기다가 활에 맞아 중상을 입게 되었죠. 그런데 이 사람은 왕에게 어떻게 보고하냐면은 마병과 기병에게 쫓겨 죽었다는 것으로 생각하고 이야기를 거짓으로 보고하는 것이죠. 그랬을 것이다 이겁니다. 그랬을 것이다. 그리고 사울은 지금 이 당시에 죽었던 다음에 목이 잘리지 않았습니까? 목이 잘리고 완전히 뭐 그의 아들들은 완전히 성벽에 지금 완전히 널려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사람은 사울이 죽은 걸 어떻게 알았나 봐요. 그래서 자기 상상대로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울은 창에 있고 뭐 병마들이 막 쫓아가다이다라고 얘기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그런 일들이 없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다윗이 또 묻습니다. 우리 9절에서 10절 말씀을 보시죠. 또 내게 이르시기를, 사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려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청년이 또 거짓말을 하죠. 다 사울과 세 아들이 죽은 것은 어떻게 죽었냐면은 활 쏘는 자가 쏴서 중상을 입었습니다. 중상을 입은 후에 이 사울이 자기 옆에 있는 그 시위대장, 그러니까 자기를 지키는 경호대장이죠. 경호대장에게 자기를 죽이라고 합니다. 왜 그랬냐면은 나는 이방인 손에 죽는 거 이거 수치스러운 일이니까 나를 죽여라 그랬는데, 이 경호대장이 왕을 죽이는 것을 두려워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랬기 때문에 사울이 자기 칼을 찔러서 세워서 거기에 그대로 자기 배를 찔러서 그렇게 자결하지 않습니까? 그 자결한 모습을 보고 사울의 세 명의 아들도 같이 자결을 합니다. 왕과 세자들이 다 자결을 해버리니까 옆에 있었던 경호대장도 그 모습을 보고 두려워서 자기도 자결합니다. 이것이 팩트죠. 그런데 이 청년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우연하게 길보아산에 올라갔더니 사울은 지금 기병과 기마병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이고, 그때 뭐 어떻게 해서 사울이 자기한테 말하기를 나를 죽여달라라고 이야기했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사울이 그냥 놔둬도 죽을 것 같으니까 자기가 그 사울을 죽이고 사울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팔찌를 빼가지고 다윗 왕에게 왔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거짓말이죠. 거짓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 이야기인가? 지금도 이슬람 사람들은 제일 좀 창피하고 제일 비참하게 죽는 그 상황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여자에게 죽는 것을 제일 부끄럽게 여깁니다. 그래서 전쟁 중에 여자에게 죽었다라고 하면 천국 못 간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에 가보시면 알지만 이스라엘은, 우리나라는 이 국방의 의무가 남자만 지지만은 이스라엘 여자들도 같이 지거든요. 그래서 길거리에 보면 여자들이 굉장히 이렇게 군 복무를 하고 있는 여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전쟁 상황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진짜 실탄을 든 총을 든 사람들이 굉장히 군인들이 다 다녀요. 근데 여자들이 우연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슬람들이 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되면 여자들에게 안 죽으려고 막 여군들이 없는 곳으로 가서 전쟁을 하고 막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쪽 동네 사람들은 하여튼 자기가 죽어도 잘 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죽음 이후에 더 큰 세계가 있다, 더 큰 시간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도 가장 부끄럽게 죽는 방법이 무엇이냐면은 이방인 손에 죽는 겁니다. 죽어도 하나님이 택한 사람에게 죽어야 되지 어떻게 내가 이방인 손에 죽을 수가 있느냐. 사울은 그것이 굉장히 두려웠던 거죠. 그래서 자살을 택하지 않습니까? 다윗에게 사울의 죽음을 소식을 전한 이 사람은 8절에 보니까 아말렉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말렉 사람이 왕관과 팔찌를 가지고 왔어요.
왕의 소유한 왕관과 팔찌는 꽤 값이 나가는 물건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이 물건을 가지고 가면, 다윗에게 가지고 가면 무엇인가 칭찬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우리도 죽은 사람의 유품, 아주 유명한 사람의 유품, 우리 부모님의 유품은 굉장히 좀 귀하게 보존하지 않습니까? 다윗과 사울과의 관계를 굉장히 좀 잘 알고 있었던 것 같고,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도 알고 있었던 것 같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다윗 왕의 유품을 가져가게 되면은 자기는 굉장히 다윗으로부터 칭함을 받고 칭찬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가지고 갔습니다. 그랬더니 왕에게 왕관과 팔찌를 가져간 것을 보고 다윗이 사울이 죽었다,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11절 12절입니다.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음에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옷을 찢고 울며 금식하고 기도한 이유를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은 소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기 때문에 다윗은 옷을 찢습니다. 옷을 찢고 금식하며 기도하기를 시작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만약 평범한 사람이었다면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자기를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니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또 하나, 그 사람이 왕이었는데 그 왕 후계자로 뽑는 세자, 왕위 계승 서열 1위 요나단도 죽습니다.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는 이거는 내가 왕위로 올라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 마음속으로는 엄매 좋은 거, 이거는 굉장히 기쁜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보여야 되는가를 잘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사람은 다 죽지 않습니까? 죽는데 나와 관련된 사람이 죽는데 나와 관련된 사람 중에서 내가 진짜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나의 생에 있어서 완전 원수와 같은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나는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유, 잘 죽었다. 그래도 죽었다 하기 좀 그렇네. 뭐 보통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잠언의 말씀 한번 보시죠. 잠언 24장 17절 18절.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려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에게 해를 가한 자가 어려움에 빠지면은 그것을 보고 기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냐하면 그런 나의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나에게 억울함을 준 그 사람에 대한 죄값을 갚으실 것인데 그 죄값이 나에게 올까 두렵기 때문에 나에게 해를 당한 그 사람이 엎드려지고 잘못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절대 그것을 기뻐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렇게 하실까요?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이런 상황은 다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도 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뭔가 차이가 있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베풀어야 될 인간관계, 사람과의 관계는 세상 사람과의 관계는 달라야 됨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세상이 말하는 사랑은 관계적인 사랑이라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우리를 향한 사랑은 무엇이냐면은 관계적인 사랑을 초월한 사랑입니다. 그런 사랑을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예수께서 보여준 사랑의 실체는 십자가에서 보여주셨고 나 같은 존재를 위해서 죽으신 것이 관계를 초월한 사랑의 증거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사울의 죽음을 보고 슬퍼하며 애도하며 금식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었다는 증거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사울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옷을 찢고 저녁까지 슬퍼하고 금식했습니다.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다윗이 이런 행동을 보인 이유는 요나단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나단은 둘도 없는 친구 아닙니까? 그러나 사울이 죽었습니다. 사울이 죽었으면 이제 내가 왕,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다윗의 입장에서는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리에 집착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이 죽었다는 그것에 더 깊은 마음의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서 그렇게 애도를 했다는 이야기죠. 또 하나 다윗이 이렇게 한 사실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많이 죽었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고 지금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면서 이스라엘이 패전을 하지 않았습니까? 패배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이 빼앗긴 땅의 넓이가 어느 정도였냐면 우리 사무엘상 31장에 보니까 갈릴리 바다 북쪽은 다 빼앗겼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므낫세 집, 르우벤 지파 이런 사람들은 자기 땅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도 없이 완전히 다 빼앗겨 버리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고 그 이스라엘 갈릴리 바다 북편에 사는 사람들은 자기의 삶의 터전을 잃었다는 것은 결국 먹고 살 생계가 다 없어졌다는 이야기죠. 요즘 말로 하면은 부도난 겁니다. 부도난 거예요. 그런 소식을 듣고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다윗은 어떻게 하느냐? 기뻐할 수 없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 전도서 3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도서 3장 4절에 보니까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때를 잘 알아야 되는 것이 지혜라는 이야기죠. 울어야 할 때 웃으면 안 되고 웃어야 할 때 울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때에 맞는 행동과 말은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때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공부할 때 공부하고 일할 때 일하고 놀 때 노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우리의 삶은 그렇지 못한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만약 다윗이 사울의 죽음을 보고 막 그렇게 잘 죽었다라고 했다고 한다면 제일 열받는 사람들 누굴까요? 베냐민 지파 사람들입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결국 사울이 베냐민 지파 출신이기 때문에 자기 지파의 왕이 되었는데 그 왕이 죽었다는 사실로 인하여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얼마나 슬퍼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유다 지파 소속인 이 다윗이 사울의 죽음을 두고 막 즐거워했다는 소식이 베냐민 지파에 들렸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건 지파 간의 갈등이 시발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는 중요한 포인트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다윗은 이러한 이유 때문에 금식하고 옷을 찢고 울기 시작을 합니다. 하루 종일 울었다고 이야기하죠. 다 울고 나서 청년에게 다시 묻습니다. 13절 14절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8절에 보시면 어디서 왔느냐라고 물었는데 이전에 13절에서는 어디 사람이냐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13절에 보니까 나는 아말렉 사람 외국인의 아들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외국인의 개념을 좀 알아야 돼요. 외국인이라고 하는 개념은 무엇이냐면 그 당시의 개념으로는 무엇이냐면은 자신이 다른 나라로 이민을 온 겁니다. 이민이 왔는데 이민 온 나라의 국적을 얻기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을 외국인으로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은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으로 이민을 갔는데 이민 간 사람이 영주권 얻으려고 기다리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외국인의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아말렉 사람이에요. 아말렉 사람인데 아말렉과 이스라엘은 완전히 막 으르렁 으르렁 아닙니까? 그런데 이 아말렉 사람이 이스라엘로 이민을 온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차별이 심하겠습니까? 그럼에도 이 사람이 이스라엘에서 정착을 하려고 한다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그네를 잘 선대해라. 이거기 때문에 이 아말렉 사람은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차별을 한다 할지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는 유대인 품으로 이스라엘 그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고 싶었던 것이죠.
근데 그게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잘 안 됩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사회도 다문화 사회 안 됩니까? 여러분, 혼혈인이 우리나라에 있는데 아빠는 외국인이고 우리나라 엄마는 한국인이에요. 그런 애들이 한국의 그 학교에 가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이건 좀 쉽지 않은 문제예요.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런 애들이 있으면 완전히 걔는 뭐 학교 못 다녔습니다. 요즘은 좀 많이 좀 너그러워졌을지 몰라도 저희 때는 정말 심했어요. 어떨 때는 막 돌까지 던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선민의식이 너무나 강했고 아말렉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굉장히 강한 의식들이 있었는데, 이스라엘로 들어오기 위해서 이 사람이 외국인으로서 굉장히 이스라엘 사회에서 애를 썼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기회가 온 거죠. 어떤 기회가 왔느냐? 다윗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그 인정이 무엇이냐? 사울의 유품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사울이 어떻게 되었는지 죽었을 때 어떻게 그 사실을 전하라고 했었을 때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는 그 사실을 다윗에게 전하면은 다윗이 자신을 인정해 줄 것이라고 하는 착각 속에서 다윗에게 찾아왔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다윗을 찾아온 것은 입신양면을 위해서 찾아온 겁니다. 다윗에게만 잘 보이면 나의 길은 열릴 것이다. 그리고 사울 뒤에 분명히 다윗이 왕이 될 거니까 이 다윗에게만 잘 보이면은 나는 뭔가 할 수 있을 것이다. 결국 뭡니까? 탐욕의 문제가 있었다는 이야기죠. 사울은 어떻습니까? 사울도 탐욕이 있었죠. 사울은 뭐에 대한 탐욕이냐? 자리에 대한 탐욕이었죠. 왕의 자리에 아무도 다윗 사울 왕의 자리를 탐하는 사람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이 말, 이 노랫소리 하나 때문에 내 자리가 없어지고 다윗이 내 자리를 빼앗을 것 같은 두려움에 사로잡히기 시작합니다. 그 두려움의 근원은 결국 자리에 대한 탐욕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이 아말렉 청년도 똑같습니다. 다윗 치하에서 벼락 출세를 기대했다는 이야기죠. 그 출세의 기대함이 결국에는 어떻게 마무리가 되었을까요? 15절 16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침에 곧 죽으니라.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 피가 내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였더라 라고 말을 합니다. 다윗은 손을 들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호령을 내립니다. 이 사람이 죽인 거 아니에요. 사울은 누가 죽었습니까? 죽였어요? 자기가 자살했죠. 그런데 다윗을 괴롭히던 사울을 내가 죽였다라고 이야기하면 다윗이 칭찬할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더니 오히려 자기가 죽게 되는 그런 현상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16절에 보니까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내가 죽은 것은 정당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에 마무리하면서 우리 잠언 말씀을 한번 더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잠언 18장 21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이 사람은 <laughs> 말 한마디 잘못해서 죽은 겁니다, 결론은. 그래서 이 다윗에게 죽음을 말한 결과 결국 죽고 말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가가 성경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오늘 그거에 대한 이 한 예가 사울의 죽음을 말하려고 온 한 아말렉 청년의 이야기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어가면서 나의 탐욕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서도 사회에서도 우리 개인과의 관계에서도 늘 탐욕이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관계에 어려움을 주고 공동체의 불화가 발생하는 원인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추구해야 되는 것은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탐욕이라고 하는 불씨가 우리 삶 속에서 더 이상 번지지 않도록 절제하고 관리해야 하는 것이 우리 삶의 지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이런 어리석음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밝히 비추어서 우리 때에 맞는 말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께 인정받고 우리 다른 사람의 어려움과 아픔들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아파할 수 있는 공감의 능력들이 우리 가운데 많아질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